자, feel 받아서 백이십이서부터 이제 마지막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아, 선생님 이거 진짜 좀 힘들다. 아, 나 내 스타일대로 못하고 말이야. 어? 선생님 어머니랑 같이 살잖아. 어머니 계시니까 큰 소리도 못하고 아우 막 좀 질러대야 되는데 말이야. 갈게요. 그래도 아, 자, 먼저 백이십이의 A번 봅시다. What that. 여러 번 강조했죠, 선생님이. 뭐라고요? 자, 관계대명사라고 일단은 가정하라고요. 앞에 선행사 있냐 없냐? 뉴스라는 명사 존재하네요. 그럼 요게 될 확률이 많습니다. 하지만 항상 뒤에 불완전해야 한다는 것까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는 들었다. 무엇을? 애는 무엇을이 아니잖아. 부사잖아. 목적어가 없네요. 불완전합니다. 그러면 선행사 한번 넣어보세요. 뒤에다가 진짜 그걸 들었는지. 그는 뉴스를 들었다. 아, 관계대명사 that이 정답이구나. 됐죠? 두 번째. B번에 나와 있는 both는 both A and B 뒤에 뭐 나와야 돼요? A and B가 나와야 되죠? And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면 아니라고요? 아니요. Both A and B라는 말, 요 A and B를 복수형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그죠? 뭐뭐들 사이에서란 뜻이니, 아, 뭐뭐들 모두란 뜻이니까, 그러니까 복수형이 있네요. 그러면 얘는 될 수 없는 이유 뭡니까? Each는 항상 뒤에 뭐 와야 되죠? 단수명사가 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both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 거 C번 가봅시다. 자, C번에 나와 있는 하나는 현재 완료, 시제는 뭐예요? 현재예요. Had made 과거 완료, 시는 뭡니까? 과거예요. 자, 문장 시작 어디서부터예요? 여기서부터네요. 경찰은 인식하게 되었다. 깨닫게 되었다. That 이하를. 자, 깨달은 게 과거니까 현재를 깨달을 수는 없겠죠. 그죠? 그 전 이야기를 깨달아야 되겠죠. 그들이 뭐 했다고? 끔찍한 terrible mistake, 끔찍한 실수를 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바로 뭐야? 실수 먼저 한 다음에 그 이후에 뭐 한 거야? 깨달은 거야. 그지? 근데 여기 깨달은 시점이 과거니까 그 이전 대과거 표현하기 위해서 had pp 쓴 거죠. 다음에 일 번 가봅시다. He lived, 어, in 없다, in 없어. 얘들아, in이라는 말이 필요할 때는 어디 어디에 살다가 필요한데 요 in이 꼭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선생님 앞에 선행사 보니까 장소 가리키잖아요. 로스앤젤레스, 엘에이요. 가봤습니까?
음, 뭐 인천 서구 애들한테 가봤냐고 물어보는 건 선생님 모욕이죠, 모욕. 목욕 말고 모욕. 선생님 가봤어요. 근데 별로 안 좋더라고요. 자, 삼천 퍼센트 빠지지 말고, 자, 이 엘에이라는 장소 나왔으니까 여기 in이 있어야 돼요 라고 말한 사람들은요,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는 살았는데 삼 년 동안 살았다. 시간을 말하고 싶어서 in 대신에 for 쓴 겁니다. 그럼 뒤에가 완벽합니까? 예, 완벽해요. 그래서 바로 where가 정답이 되는 거죠. 어디에서 삼 년 동안 살았다란 말이 되는 거죠. 그죠? 자, 다음 거 들어가 봅시다. 여기 나와 있는 because of 다음에 뭐 나온다 그랬죠? 단, 저기 뭐야, 구 나온다 그랬죠? 조동사 보이지 않으니까 맞네요. 삼 번. Better 뭡니까? 비교급 강조. 맞죠? 사 번 뭐예요? 병렬. 그럼 앞에 과거 시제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죠? 맞습니까? 자, 바로 right after, 바로 이후에란 뜻이죠. 그의 뭐를 끝낸 이후에, 바로 그의 프로그램을 끝낸 이후에, 그리고 뭐한 이후에, 그의 학위를 받은 이후에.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and가 병렬이면 앞에도 똑같이 ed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는 ing예요. 그럼 뭡니까? 해도 receiving으로 바꿔야 되겠죠? 정답 그래서 사 번이네요. 이거 뭡니까? 컴마가 여기 있고 맨 앞에 바로 접속사는 살려놓고 뭐 분사구문 쓴 거죠? 주어 집어넣어 보세요. 누굽니까? 마틴이요. 마틴이 끝낸 거예요. 그리고 받은 거예요. 둘 다 능동 개념이니까 ing, ing. 자, 오 번에 나와 있는 거 하면은 바로 이제 한 문제밖에 안 남아요. 백이십사, 백이십오 이건 다 여러분들 했던 거더라고요. 갑니다. Regret. 후회하다란 뜻이에요. 자, 선생님 쓸 테니까 이 단어가 무슨 공통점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Remember, forgive, 아, forget, regret. 뭐가 공통점이 있습니까? 이 단어는요. 목적어 자리에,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동명사가 올 수 있다는 거 배웠었죠. 그죠? to부정사랑 동명사 올 때 의미가 틀려진다 그랬죠? to부정사는 미래의 일이요. ing는 과거의 일이요. 그럼 따져봅시다. 그는 후회했는데 떠났던 것을 후회했을까요?
그러면 떠나야 할 것을 후회했을까요? 선생님이 하라고요? 아, 니네가 해봐 좀 해석을. 자, 다 해볼게요. 그는요, 바로 뭐 화창한 날씨를 떠났던 것, 그러한 기후의 지역을 떠났던 것을 후회했다는 거죠. 그죠? And 그리고 exciting이요. 선생님, 이거 앞에 거랑 관련 있어요? 없어요? 자, 그렇게 물어보는 여러분들이 바보예요. the라는 말은 the 다음에 명사 나오죠? 명사 있습니까? 여기에 명사가 있어요. 여기 안에서 한정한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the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명사란 얘기야. 그럼 여기 나와 있는 exciting은 뭡니까? 현재 분사. 아주 흥분하는 또는 흥분시키는 이런 의미겠죠. 여기는 명사 꾸미는 현재 분사네요. 자, 꾸밀 때 우리 배웠던 거, 이 엘에이의 삶 스타일이 흥미를 주면 ing, 흥미를 받으면 ed인데 당연히 엘에이의 그 삶의 형태는 뭡니까? 흥분을 주는 형태겠죠. 그죠? 이 삶의 형식이 흥분을 주잖아요. 얘가, 얘가 어떻게 받습니까? 그래서 바로 ing가 오는 게 맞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이십사의 정답, 이십오의 정답 여러분들 다 어디서 했습니까? 거기 뭐야, 선생님 맨 처음에 올렸던 그 뭐 파일럿 형식의 그 동영상에서 나왔었죠? 거기서 이게 아마 백사 번으로 나왔고 이게 백오 번으로 나왔을 거예요. 그죠? 계속해서 이것도 기억나죠? 이게 백오 번에 나왔을 거고요. 백육 번에 나왔을 거예요. 자, 마찬가지. 애들 기억납니까? 나잖아요. 가주어 진주어의 진주어 자리에 to 써야 된다는 거. 안 나는 척 하지 마시고. 자, 마찬가지. 얘는요. 기억나죠? 자, 그래서 그거 선생님 맨 처음 올렸던 그 동영상 보고 정답 한번 그 설명 들어보면 되고요. 자, 마지막 삼십 번 질문하고 끝냅시다. 자, 백삼십. 음, 요거 뭡니까? Raise. 단어장 한번 좀 보실래요? 사전, 사전.
예, 타동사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뒤에 뭐가 필요하다? 목적어가 필요해요. 뭐뭐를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요거 요거 한번 찾아보세요. Arise. 자, 얘는 자동사예요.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아요. 뒤에 보니까 전치사밖에 없네요. 어디, 어휴, 여기까지요. 그러면 보자마자 정답은 arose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첫 번째 유럽이, 유럽인들이 도착하기 훨씬 전에 위대한 문명은 바로 현재 중앙 아프리카, 중, 아프리카라고 발음했죠, 방금. 중앙 아메리카, 그리고 Southern Mexico, 남부 멕시코에서 일어났다. 됐습니까? 자, Mayan, 마야인들 말하는 거예요. 큰 도시를 갖고 있었는데 바로 무슨 도시야? 피라미드와 함께 큰 도시를 갖고 있었대요. Like는 동사가 아니라는 거 알죠? 그럼 뭐 나와야 됩니까? 유럽에 있는 그것처럼, 그것들처럼. 자, 설마 이 those 모르는 사람은 지금 공부하세요. That은 그것, 단수, those는 그것들, 복수예요. 그럼 여기서 단수 복수를 한번 따져봅시다. 마야인들 역시 도시들을 가졌을까요? 피라미드를 가졌을까요? 피라미드가 있는 도시를 가졌다는 얘기야. 마치 이집트의 도시처럼이에요. 피라미드처럼이에요. 요 like는 앞에 있는 누구? 피라미드를 꾸며주는 말이니까 바로 those가 정답이죠. 복수잖아요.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 피라미드와 같은 피라미드를 가지고 있는 큰 도시들이요. 자, 이제 마지막 거. 자, civilization. 그들의 문명은 pass away. 사라졌다는 얘기죠. 통과해서 멀리 갔다는 거니까 사라졌다는 거예요. 컴마 찍고 단지 큰 피라미드만을 남겨둔 채로일까요? 남겨두면서일까요? 한번 해보세요. 자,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남겨둔 채로라고 말하는 게 한국말로는 엄청 좋은 거예요. 그죠? 말이 아주 부드럽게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뒤에 있는 이 huge pyramid는요, 이 leave라는 뭐뭐를 남겨두다의 목적어예요. 바로 그래서 말하는 거, 분사일 때 분사가 목적어를 취하고 있으면 뭐 쓴다? 현재 분사 쓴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leaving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 선생님이 실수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질문을 해줘야 돼요. 지금 선생님이 다 설명한다고 설명했지만 사실 이 설명이 완벽한 설명 맞아요. 그죠? 근데 이해는 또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이해하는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설명하는 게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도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설명이 필요한 사람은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자, 카카오 뱅크 YY 농담이고요. 저기 카톡으로 물어보면 선생님이 좀 간략하게나마 이해 안 되는 부분을 설명해 줄게요. 됐습니까? 자, 이번 주 선생님이랑 어, 목표했던 거 정말 많이 했어요. 평상시 때보다 문제를 우리 백사서부터 백이십까지 많이 풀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백이십일서부터 백사십까지 한번 풀어봅시다. 스무 개인데 너무 많나요? 많으면 카톡, 카톡에다 남겨주세요. 적정한 개수요. 백삼십까지만 할까요? 자, 백이십일서부터 백삼십까지 가고요. 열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을 그냥 놀지 말고요. 자, 질문에 해당되는 거 선생님이 또 동영상 한번 만들 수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